간 건강, 아직도 술만 걱정하시나요? 사실 당신의 간은 일상 속 이것 때문에 망가지고 있습니다. 간을 망치는 뜻밖의 원인과 해결책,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당신의 간을 공격하는 의외의 주범 TOP 육. 첫째, 과체중과 비만입니다. 남아도는 지방이 간에 쌓여 지방간을 만듭니다. 둘째, 과도한 당분입니다. 설탕, 액상과당은 술만큼이나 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셋째, 당분 가득 탄산음료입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넷째, 약물 오남용입니다. 특정 진통제, 항생제를 과용하면 간이 손상됩니다. 다섯째, 트랜스 지방입니다. 과자, 빵에 든 인공지방은 간에 치명적입니다. 여섯째, 검증 안 된 허브 영양제입니다. 일부 성분은 간 기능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 간을 살리는 핵심 습관. 그렇다면 어떻게 간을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기본부터 지키세요. 손을 깨끗이 씻고 A형 B형 간염 예방접종은 필수입니다. 둘째, 간에 좋은 식품을 드세요. 지금부터 간 건강 슈퍼푸드를 소개합니다. 일. 커피. 하루 열두 잔의 블랙커피는 간의 지방 축적과 염증을 막아줍니다. 이. 녹차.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간 건강 지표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삼. 자몽 and 포도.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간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사. 비트주스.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간 건강은 더 이상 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당분과 트랜스 지방은 줄이고 간에 좋은 식품으로 건강한 습관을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